안녕하세요, 히트원입니다. 오늘도 무늬오징어 에깅 낚시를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간이 새벽 5시 20분입니다. 본 시즌 무늬가 많이 난 때도 아침 피딩을 자주 안 나왔었는데 시즌 후반에 무늬가 잘 안 나오니까 아침 피딩을 더 자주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새벽에 일찍 나온 만큼 열심히 흔들어서 무늬 얼굴 꼭 보고 가겠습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할 장비입니다. 로드는 8.4피트 M대고요. 릴은 3000번 하이기어, 합사는 8합사 0.5, 쇼크리더 카본 1.75, 에기는 3호 베이직 핑크색 케이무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언제나 아침 피딩은 나오면 항상 막 퍽퍽 해줄 것 같은데 생각만큼의 바이트가 없습니다. 왔습니다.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조금씩 찹니다. 키로는 안 될 것 같은데. 무시 하나 올라왔습니다. 요거 한 800 정도 나갈 것 같은데 790 나가네요. 790. 방금 요 놈은 거의 에기가 발 앞에까지 다 와서 조금씩 당겨가는, 그렇게 쭉 가져가는 느낌은 아니었고요. 조금씩 그냥 깨작깨작 깔짝깔짝 깨작깨작 이렇게 가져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. 아침 피딩은 아침 피딩인가 봅니다. 왔습니다.
이번에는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. 사이즈 괜찮죠? 요거는 한 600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 피딩의 사이즈들이 다 괜찮네요. 요런 맛에 아침 피딩을 다니는데 너무 시즌 후반에 이런 맛을 알아버린 것 같네요. 오늘 전체적으로 입질이 안고 있는 입질보다는 당겨가는 입질, 당겨가는 세기의 차이는 있었지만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오늘 가져가 주는 것 같습니다. 멀리서보다는 가까이 왔을 때 두 번 다 바이트가 있었습니다. 먼바다에서부터 동이 트기 시작합니다. 지금이 딱 피딩이 시작되려는 시점인 것. 무늬 두 마리를 잡아놓으니 아침 공기마저 달라집니다. 오늘 아침 피딩은 저거 두 마리면 성공적입니다. 제가 아침 피딩을 정말 좋아했습니다. 투자 시간 대비 무늬 확실히 볼 수 있는 게 아침 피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피곤해서 그렇지, 진짜 아침 피딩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느낌이신지 잘 아실 겁니다. 맞습니다. 고구마 오늘 3마리 있지 왔습니다. 와, 왔었는데 오늘 아침 피딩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로 계속 바이트가 있어주면 지루하지 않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왔었다고 했었죠. 다리 걸렸네요. 바이트가 있을 때 바짝 잡아내야 됩니다. 요 타임이 지나가 버리면 안 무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.
왔습니다. 요놈도 무게를 느꼈습니다. 요놈도 고구마. 동이 트고 있습니다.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갈수록 사이즈가 줄어들고 있습니다. 처음에 잡았던 거 한 800 정도 됐죠. 그 다음에 600, 그 다음에 고구마, 고구마. 요즘 다니면서 season off를 염두를 해두고 다니고 있었는데요. season off를 해야 하나 마음을 먹으면 잡혀주고, 살아난 다음에 또 조황이 안 좋아지고 밀당이 너무 심합니다. 왔습니다. 우와, 이번엔 정말 시원하게 당겨갔습니다. 왔습니다. 이번에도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. 와, 아침 피딩만 다녀야 되나? 자, 고구마 한 마리 왔습니다. 계속 이렇게만 물어준다면 정말 재미있는 아침 피딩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충분히 재밌는 아침 피딩, 제대로 즐기고 있습니다. 매일 이 정도만 물어줘도 아침 피딩 많이 다닐 것 같은데, 이런 날이 잘 없죠? 왔습니다. 무게감을 느꼈습니다. 사이즈 작은데 갈수록 사이즈가 작아진다 했는데 <laughs> 요거는 방생하겠습니다.
오늘 아침 피딩 나온 보람이 있습니다. 아직 무늬들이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. 진짜 시간이 갈수록 사이즈가 작아집니다. 아, 요것도 방생. 지금 시즌에 저 사이즈는 아닌데. 왔습니다. 아, 요거는 고구마는 될 것 같습니다. 고구마 한 마리 왔습니다. 동이 트기 전에는 깊은 수심층에서 다 바이트가 있었고요. 동이 트고 나서 제가 판단하기에 부시리들도 지금이 피딩 시간이죠. 부시리들을 피해 이제 얕은 수심에 무늬가 있지 않을까 해서 얕은 수심에 쳤는데 방금 조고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고생한 붉은 체리는 잠시 쉬게 두고 오렌지색 케이무라로 교체했습니다. 옆쪽에 부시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의 피딩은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. 부시리들이 올라오는 걸 보니. 왔습니다. 무게감을 느꼈습니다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오늘 9번째 무늬. 제가 아까 동이 트기 전에는 깊은 수심층, 그리고 동이 트고 부시리가 들어왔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얕은 수심층을 지금 노리고 있는데 부채꼴로 공략은 하죠. 이런 상황들을 생각을 하면서 어느 곳에 집중해서 쳐야 할지 저는 제 나름대로 판단을 해서 공략을 합니다. 제가 판단을 한다고 해서 꼭 그렇게 되는 것만은 아닌데 항상 그렇게 공략을 합니다.
지금 시간이 6시 50분, 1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죠. 총 9마리 잡았는데요. 이 맛에 아침 피딩을 다니는 것 같습니다. 저 오늘 전체적으로 활성도는 다 좋았습니다. 입질하는 걸 보면 정말 시원시원하게 가져가고, 근데 해가 뜨고 나서 부시리들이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현저히 입질이 줄어듭니다. 1시간 반 동안 재밌게 흔들다 갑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